오늘 물건은 일 층에 무려 상가가 두 개 호실이나 배치가 되어 있고 주거 부분의 룸 구조 또한 가장 수요가 많은 일 점 오 룸이 전체적으로 세팅이 되어 임대 수익에는 최상의 조건을 갖춘 물건인데요. 이천이십 년식의 건물로 외관을 딱 보셔도 요즘 트렌드에 맞는 베이지 톤의 벽돌 마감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후면부는 드라이비트 마감으로 이루어져 전체적인 현황은 깔끔한 상태를 유지 중이며 내부 계단실도 벽면 전체 타일 마감으로 이탈부가 보이긴 하지만 그 부위가 작고 보수에도 큰 비용 지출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일 층 전면 상가는 월 칠십만 원의 월세로 조사가 되어 있고 옆면 상가는 월세 금액이 조사는 안 되어 있지만 보수적으로 월 사십만 원, 일 층에서만 총 백십만 원 정도의 월세가 예상이 되며 이 층과 삼 층은 층별 일 점 오 룸 네 가구씩, 사 층은 일 점 오 룸 두 가구의 배치로 월 임대 수익은 상가 포함 약 오백칠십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며 입찰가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 임차 세팅이 모두 완료가 된다면 내 돈 일억 초반으로도 운영이 가능하며 신탁대출 월 이자를 제한 순 임대 수익도 약 삼백만 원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